예, 지금 실습하고 있는데 이 정도에서 보니까 이제 여기는 노란 계열, 검정 계열, 어, 빨강, 파랑 하고 있는데 이 다음에 할 때는 보세요. 비슷한 크기로 어떤 색을 만들어서 이 정도 교집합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. 다 마른 다음에. 그런데 이거 다음, 그래서 여, 얘보다 얘 좀 진해져야 되겠죠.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. 그죠? 얘보다 빨강보다 좀 더 진한 색이 여기 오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그 색깔 연속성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. 그 보라가 이제 여기, 보라가 여기 오겠지. 빨간 게 중간이니까. 그리고 여기다가는 어, 그 보라에다가 노랑을 한번 섞어보는 거예요. 그럼 어떤 색이 되는지. 그죠? 그래서 그 노랑이 뭐 이렇게 겹쳐질 수도 있고 이렇게 겹쳐질 수도 있고. 이 정도가 조금 이 정도 크기로 실습을 해보는 게 좀 뭐랄까 체득이 좀 더 효율적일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. 그러니까 초보자가 색깔에 대해서 연습을 할 때 너무 작으면은 교집합이 어려워지니까. 근데 성격에 따라 하면 되는데 <laughs> 제 생각에는 이 정도면 좋은 것 같다.
음,
네.